큐찌들 안녕. 큐짱이야. 오늘은 내가 맛있는 콩불 가져와봤어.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 떡도 추가했고 치즈도 추가했거든? 그리고 계란밥까지 준비했고 내가 그럼 먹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 아, 맛있겠다. 오, 콩나물. 오늘은 야채도 있다고 고기만 있는 거 아니야. 와우, 매워. 매운데 맛있다. 고기랑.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있어. 아, 내가 좋아하는 흥미야. 센스. 맛있다. 야채를 많이 먹어야 건강해지죠. 아, 맛있다. 치즈랑 콩나물의 조합. 역시 치즈가 있어서 좀 덜 맵게 느껴진 것 같아. 와우. 치즈가 굳기 시작했어. 고기도 얇고 콩나물도 얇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맛있네. 약간 먹으면서 소화된 느낌?
고기 뭉탱이로 있어. 그냥 고기 뭉탱이로 먹을까? 이렇게. 치즈만 떼서 먹어볼까? 아우씨, 근데 이거 속쓰리다. <laughs> 매워서 속이 뜨거워. 야, 이거 먹어도 줄질 않아? 너무 감사하다. 고기도 진짜 큼지막하게. 오, 치즈랑 같이. 와, 포기, 포기. 오늘은 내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야, 진짜 맵고 콩나물 양 오지게 많아. <laughs> 먹어도 줄질 않아, 양이. 나 말도 지금 막 헛나오는 거 막 혀꼬여가지고. 나 분명히 많이 먹었거든? 이거 4인분이야, 4인분. 배 터질라 그래, 지금. 와, 맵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 얘들아, 나 오늘 여기까지 먹는 걸로 할게. 아, 진짜 배불러서 못 먹겠고. 와, 맛있어서, 맛있는 있었는데 진짜 배불러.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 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하단에 좋아요와 <laughs> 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있으니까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말고 알림 설정도 필수야, 알겠지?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같이 맛있는 음식 먹어보자. 오늘도 고마웠고, 오늘은 배부르게 진짜 잘 먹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오늘도 고마웠어. 안녕. 또 보자.